설마 NC 우릴 속이진 않았겠지? 자, 근데 오늘 갑자기 뜬금포로 왜 이런 컨텐츠를 하느냐. 아직 클체도 안 끝났는데. 일단은 제가 최근에 이 영상을 올렸죠. 어젠가 오늘일 거예요. 오늘이었나? 제가 이런 발언을 했나봐요. 근댐 1은 경획 1% 미하다. 그러니까 경획 1%가 더 좋다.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요게 이제 예전에 우리가 뭐 성물도 없었고 뭐 성장 아이템들도 별로 없었던 시대에 경험치론은 있었었잖아요. 그래서 경험치론 관련해가지고 그 당시 때 내렸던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나온 데이터 값에 있어가지고 내렸던 결론이 근댐 1보다 경액 1%가 더 좋다였어요, 옛날에는. 지금은 이제 근거리 데미지나 경험치 획득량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잖아요. 근댐 옛날 같은 경우는 뭐 근댐 뭐 200 정도 언저리가 되거나 200만 넘어도 난리 나던 시절, 와 완전 지존이다 이랬던 시절이었고, 지금은 이제 지존하면은 막 470, 80, 500 이 정도 바라봐야 되니까 너무 다르고, 경험치 획득량도 옛날에는 20%, 30% 조금 높으신 분들 한 7, 80% 정도 됐었고, 지금은 낮아도 100%는 넘어요, 경험치 획득량이. 근데 한 분이 댓글을 좀 남겨주셨더라고요. 댓글을 좀 보게 되면은 근댐 1이 어떻게 경액 1% 이하냐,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, 얘는 맨날 근거 없는 소리만 하네. 아, 저는 예전에 갖고 있었던 데이터 근거가 있었어가지고 예, 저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, 뭐 요즘엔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데미지도 많이 높아졌고 경험치도 많이 높아졌으니까. 근댐 200의 경액 100%가 근댐 100의 경액 200%보다 속도가 낮겠냐? 뭐 이런 능지로 분석 유튜버를 하는 거지. 뭐 근댐 1이랑 경험치 3, 4% 정도 비교하는 게 적정 수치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라고. 물론 좋은 피드백이에요. 예, 저는 정말 좋은 피드백으로 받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컨텐츠도 준비를 한 거고요. 하지만 저는 능지가 별로 안 좋을지언정 이분은 글만 봐도 인성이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. 예, 뭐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죠. 뭐 이렇게 살아오셨을 테니까. 좋은 말로 해서도 됐을 텐데 틀린 부분이 있다면, 그러니까 물론 이제 좀 예의 없이 남겨주신 거지만 이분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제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받아들였어요. 오늘 이분 때문에 다시 한번 정말 오랜만에 데미지와 경험치 획득률의 상관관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어떤 거를 선택했을 때 조금 더 사냥 속도가 좋아질까, 즉 따지자면 이런 것들 조합식 같은 경우도 근댐 2와 경험치 획득량 5%, 근댐 1이랑 경험치 3, 4% 정도를 비교하는 게 맞다라고 이제 주장하셨기 때문에 근댐 2 정도면 6%에서 8% 정도의 경험치 획득량으로 보여지잖아요. 그래서 이분 논리대로라면은 이것도 쓰면 안 돼. 왜? 근댐 2가 더 높을 거 아니에요. 최소 6%라고 말씀을 하신 거니까.
5%짜리를 쓰면 안 되죠. 일단은 테스트는 어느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테스트를 진행한 거를 여러분들께 일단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본적인 걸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근댐 1이 실질적으로 경험치 획득량을 얼만큼 올려주는가? 경험치 획득량 1%가 실질적으로 경험치를 몇 퍼센트로 올려주는 걸까? 이런 거를 알아보면 이제 추가적으로 비율 계산을 통해서 뭐 기사단 무기 같은 경우 경험치 획득량 10%니까 실질적으로 경험치를 올려주는 퍼센테이지는 몇 프로일까? 요거를 알게 되면 이제 근댐으로 환산 시 어느 정도 근댐까지 될까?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. 이 성장론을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 경험치 획득량 6%를 올린다고 해서 제가 100만 경험치를 얻을 때 106만 경험치를 올려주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. 계산이 따로 되어지는 이 드래곤 다이아 부분, 용옥 부분이 따로 있기 때문에 계산이 따로 이루어집니다. 네, 그 부분을 정확하게 여러분들 눈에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미리미리 테스트를 해서 가지고 왔어요. 자, 첫 번째는 제 캐릭으로 일단은 드다 기준 드래곤 다이아를 빨았을 때 고대 거인 무덤, 거대한 무덤 가디언을 한번 잡아봤고요. 착용했을 때랑 미착용했을 때 6% 차이가 나겠죠? 착용하게 되면은 286.8%, 미착용하게 되면은 6%가 빠지니까 280.8%. 요 차이예요. 자, 미착용했을 때는 159만 9,360 정도의 경험치를 얻었고요. 그리고 착용을 했을 때는 162만 4,560 경험치를 얻어서 했을 때 이 6%에 해당하는 경험치 증가량이 25,200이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백분율로 따져보니 159만 9,360 경험치 기준으로 25,200이 올라서 162만 4,560이 됐는데, 이 25,200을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? 여기서 100을 나눠요. 그럼 1%에 해당하는 경험치가 나오겠죠? 예, 그 1%에 해당하는 경험치를 요걸로 나눠줍니다. 그게 약 1.5%라고 칭할게요. 자, 그래서 요 상태로 드다 기준으로 알비노 분지 3구를 가봤습니다. 알비노 피쉬맨 당연히 경험치 더 많이 주겠죠. 거대한 무덤 가디언보다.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실제 경험치 획득 증가량이 6%가 아니라 위랑 똑같이 1.57%가 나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더 높은 몬스터 에스카로스 돌무덤 커스번이라는 몬스터를 잡았을 때 18만 7,230, 243 정도의 경험치가 증가가 돼서 그 실제 경험치 획득 증가량이 어떻게 되냐? 얘 또한도 1.57%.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, 여러분들? 드다 기준이었습니다. 그래서 드다 다 빨고 용옥 기준으로 바꿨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700%에서 400%로 떨어졌죠. 그러면은 비율 계산을 통해 갖고 확실히 경험치가 획득량이 떨어졌기 때문에 분명히 실제 경험치 획득 증가량은 올랐을 거란 말이에요. 차지하는 비중이 6%가 더 높을 테니까 700%에서 6% 차지하는 6%가 차지하는 비중이 하변산이기 때문에 낮을 것이고 400%일 때 6%로 올리면 더 높을 것이란 말이에요. 제가 궁금해서 용옥으로도 한번 해봤어요. 경험치 획득량 300%를 낮춰가지고. 근데 웬걸 이거 계산이 따로 되나 봅니다. 실제로 경험치 획득한 증가량은 똑같이 1.57%. 증가한 양은 다른데 700%와 400%, 300%의 차이가 나는데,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올리는, 여러분들 아이템으로 올리는 이 상세 정보창에 있는 이 경험치 획득 증가량은 따로 계산이 되나 봐요. 이거랑 이게 전부 다 합산이 아니라는 거, 따로 계산이 됩니다. 그래서 드다를 빨던 용옥을 빨던 우리가 올리는 이 6%에 해당하는 실제 증가량은 똑같습니다. 1.57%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? 지금 현재 이 드다 용옥이랑 상관없이 280%, 286%에 해당하는 우리가 경험치 획득량 증가하는 옵션들, 컬렉션이든 아니면 성장 아이템이든 등등등해서 가져와서 이만큼 올린 거잖아요. 용옥 기준으로 다시 280, 286%가 아니라 160%에서 6%로 올리는 걸로 다시 한번 해봤어요. 거대한 무덤 가디언을 똑같이 잡아봤습니다. 이거 경험치 획득 총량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얻는 경험치가 낮아질 거예요. 예, 14,400 정도의 경험치가 증가가 됐고요. 6%에 해당하는 만큼 실제 경험치 획득 증가량을 구해보니 6%가 아닌 1.57%도 아닌 2.3%가 나옵니다. 알비노 분지 39, 알비노 PC맵 위에서 경험치 증가한 경험치 57,000. 근데 여기서는 증가한 경험치는 10만 156입니다. 실제로 증가한 경험치는 2.3%고요. 마찬가지로 에스카로스 돌무덤 커스번 날개 달린 애 잡아도 경험치는 떨어졌지만 증가한 양은 올라갔습니다. 1.5%가 아니라 2.3%로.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경험치 획득 증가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추가로 가지고 오는 성장 아이템의 효율이 좋다라는 거예요. 109%에서 115%도 한번 해봤습니다. 드다랑 용옥이랑은 별개로 계산되어짐을 위해서 한번 확인을 했었고요. 저기 그 에스카로스는 이 캐릭으로 잡을 수가 없어서 못 해봤지만 똑같습니다. 결론은 위에도 똑같았으니까. 그래서 2.87%로 6%에 해당하는 실제 경험치 획득량이 이전보다 늘어났죠. 1.5%였던 게.
내 경험치 획득 총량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 6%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니까 올라갔단 말이지. 우리가 이거를 여기까지 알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근댐 1이랑 경험치 획득량 1%랑 같으려면 근댐 6을 올렸을 때 사냥 속도가 1.57% 증가가 돼야 돼요. 그러면 1대1 비율이야. 근데 보니까 제가 근댐 250입니다. 근댐 6을 올렸어요. 이 근댐 6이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250에 차지하는 비중, 즉 내 데미지를 정말 올려주는 데미지 증가량이 2.4%예요. 사냥 속도가 2.4%가 늘어났다라는 건 그만큼 경험치를 2.4%만큼 더 먹는다는 소리거든요. 경험치 6%보다 근댐 6을 올리는 게 실제로 경험치를 먹는 게 훨씬 좋다라는 얘기예요. 약 0.83% 정도 더 많이 먹는다는 얘기야. 이게 6이니까 이제 계산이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계산기를. 자, 6% 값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. 80에서 86%가 되는 거니까. 그쵸? 근댐 250 기준에서 데미지를 5를 올려볼게요. 근댐 5죠. 5, 4힘눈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. 그러면은 2%가 나옵니다. 근댐 5를 올리면은 사냥속도 2%가 올라가. 사냥속도 2%가 올라간다는 건 경험치 획득률이 2%가 올라간다는 소리예요. 근데 우리가 280%에서 4룬을 4 성장룬을 차갖고 6%를 올리면 1.5%, 57%의 경험치 획득 증가량 뿐이에요. 어떤 수가 더 커요? 1.57이 클까요? 2가 클까요? 2가 크겠죠. 그러면은 근댐 5, 4 성장룬보다는 4 힘룬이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. 오늘은 이 기준을 여러분들의 많은 분들의 기준을 다 하나하나 맞춰서 하기에는 사실상 시간상 물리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있으니 여러분들의 기준은 요 계산기를 나중에 영상 올라가게 되면은 리니지M의 모든 것 도건정보방에 계산기 공유토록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. 오늘 해볼 거는 비교를 한번 해봐야 돼요. 일단은 룬은 비교가 끝났으니 이 새끼는 필요 없잖아요. 둘 중에 하나 찬다면 둘 다 차는 게 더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차라리 이럴 거면은 이제 여기다 분노룬 찰 것 같아요. 성장룬 안 찰 듯. 이제 더 알아볼 것들이 남았죠. 수정, 일반 팔찌, 유료 팔찌, 스내퍼 반지, 성장 반지, 예, 그 다음에 뭐 벨트 이런 거 다 확인을 해봐야 된다. 일단 catalyst는 뭐 성장 관련된 거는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수정. 수정은 이제 지룡 수정이랑 활용 수정 또는 풍경 수정일 텐데 이런 건데 일단 활용 수정부터 오늘은 좀 먼저 할게요. 6짜리부터 볼 건데요. 자, 일단은 지룡 수정 6짜리의 경험치가 20%입니다. 활용 수정 같은 경우는 근댐 4만 좀 적용을 시킬게요. 축5 지룡 수정의 실제 경험치 획득 증가율은 5.2%입니다. 축5 활용 수정의 근댐 4 증가 부분은 실질적인 사냥 속도 증가량이 1.6%, 즉 경험치 획득량이 1.6%예요.
그러면은 이거는 지룡수정 승. 자, 그 다음 휘장은 넘어가고 팔찌 추고용 팔 정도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럼 6팔찌를 보게 보면 되는데요. 근댐 3이네요. 그 다음에 성장 팔찌 6짜리가 경험치 획득량이 20%네요. 와, 이것도 성장 팔찌 무조건 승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또 경갑 7짜리 정도로 보게 되면 힘 1, 근댐 1이 올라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근댐 2가 달려 있습니다. 합치면은 근댐 3 정도라고 확인을 하고 근댐 3. 그 다음에 성장 경갑이 7짜리. 7짜리가 경험치 획득량 20%. 아, 이것도 20%야. 그럼 똑같네요. 성장 경갑 승. 자, 그 다음에 완티 7짜리 한번 볼게요. 근댐 2에 힘 1. 이것도 3이네요. 결국. 성장 T 7짜리. 여기도 20%네요. 똑같네요. 성장 T 승. 자, 그 다음 최근에 나왔던 거죠. 이제 앞으로도 뭐 성장 인장, 성장 룸티스 귀걸이 남았는데 성장 스내퍼 반지 나왔습니다. 예, 이거 용반이랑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그냥 7반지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7반지. 7반지로 보게 되면 근댐 3이 올라가요. 그죠? 7 성장 반지를 볼게요. 7 성장 반지가 경험치 획득량이 15%예요. 이것만 봐도 일단은 1.2%랑 실제 증가량이 1.2%, 3.9%로 성장 반지가 더 좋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성장 반지에 이게 달렸어요. 데미지 증가 4%. 이거는 여기에 그냥 더하면 돼. 사실상 실질적으로 경험치 상승량이 3.9%가 아니라 성장 반지 하나만으로 7.9% 정도로 뽑는 거죠. 근댐을 댐증으로 환산했을 때 이거거든요. 예, 그냥 여기다 더해주면 돼요. 합연산하면 돼요. 예, 경험치를 획기적으로 올려주기는 하네요. 유료악세 중에서는. 그러면은 유료악세는 아무래도 우리가 돈을 쓰는 부분이기 때문에 성장 유료악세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기존에 있었던 일반 스태티 뭐 아니면 근댐 데미지 올려주는 그런 악세들에 비해 경험치 획득량이 높아야 돼요. 왜냐면 이게 높지 않으면은 바로 클레임 들어갑니다. 그래서 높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예요. 여기까지는 아마 당연한 거고, 자, 여러분들 가장 궁금했었던 거는 기사단의 무기가 신규로 출시를 했잖아요. 기사단의 창에 붙어있는 댐증도 없는 이 기사단의 창의 경험치 획득량 10%가 악마왕의 창에 붙어있는 이 데미지 증가량에 따른 사냥 속도를 경험치 획득량으로 보았을 때 따라올 수 있느냐 없느냐. 일단 경험치를 10%를 올렸을 때 실질적으로 내가 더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양은 2.6% 정도 올라갑니다. 악마왕의 창이랑 기사단의 창의 평균 데미지가 얼만큼 차이가 나는가를 우리가 알아봐야 되잖아요. 악창이랑 기사단 창의 평균 데미지가 결국은 4데미지 차이 나요. 자, 250 기준 4데미지가 차이 난다. 경험치 획득량이 1.6% 상승을 합니다. 기사단의 창이 1%라도 더 먹습니다. 요거를 영웅 무기를 쓰시는 신섭분들 기준으로 보게 되면 근댐을 한 150 정도로 낮춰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경험치 획득량도 신섭 기준으로 보면 너무 과해요.
그래서 한 160% 정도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. 그러면은 경험치만 봤을 때는 아무래도 1.2% 정도 더 앞서니까 기사단의 창을 쓰는 게 맞겠죠. 자, 구악창의 평균 데미지는 전부 다 계산을 해보니 뇌신 기준으로 50 데미지입니다. 평균 데미지가. 그리고 기사단의 창은 42예요. 격차가 8 데미지 차이 나요. 7악창에서 9악창으로 올라가게 되면 댐증 1%가 올라가요. 인챈트당 0.5%씩. 그 댐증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니까, 즉 사냥 속도가 1% 올라간다. 즉 경험치 획득량이 1% 올라간다. 그러면 6.3%. 그러면은 구악창이 더 좋은 거예요. 제가 이 계산기를 만든 이유가 그거예요. 지금도 기준을 바꾸게 되니까 결과값이 달라지잖아요. 자, 일단은 무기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넘기도록 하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또 있단 말이죠. 팔찌 한번 볼게요. 팔찌. 팔성팔이 돼도 경험치는 그대로네요. 그럼 2%. 오케이. 여기다 2%를 적어주고요. 이게 근데 성장 팔찌 구입하시는 분들이 완팔 쓰나요? 아닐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, 없단 말이야. 전설 팔찌 정도 들고 계신 분들이나 성장 팔찌 서브로 이제 경험치 셋, 경험치 획득률 올리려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하시는데, 성장 팔찌 과연 용이한 걸까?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 1이면 대충 한 근댐 1 정도 올라간다고 생각을 할게요. 그럼 근댐 1과 경험치 획득량 2%. 솔직히 0.12 정도 <laughs> 차이 나는데 성장 팔찌 있으면은 쓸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돈 주고 살 정도의 증가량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다소 너무 애매할 것 같아서, 이럴 거면은 그냥 힘 1 달려있는 완력 팔찌나 그냥 전설 팔찌 차는 게 더 나을지도. 요게 이제 벨트로 가게 되면요, 이런 상황에서 과연 이 두 가지 벨트 중 어떤 게 더 경험치를 많이 줄까? 궁금할 수도 있는데, 근데 힘이 3이 달려있단 말이에요. 힘 3은 근댐 2 정도로 환산을 할 수가 있거든요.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는데 2로 한번 환산을 해보면 안 사도 돼요. 안 사도 됩니다. 벨트는 나는 안 살 듯. 자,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렇게 경험치와 데미지 관련해서 계산기까지 써가면서 이 계산기의 신빙성은 여기에서 다 알아봤잖아요, 이미. 이론상으로는 지금 현재 유료 학세들, 성장 유료 학세들이 전부 다 승리를 했고요. 일반 장비들 같은 경우는 팔찌나 벨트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는 굳이 안 맞춰도 기존 그냥 뭐 본장비로 써도 경험치 증가량이 오히려 떨어진다거나 올라봤자 조금밖에 안 오른다, 요 정도 수준이라 팔찌 벨트는 조금 안 맞춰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전 좀 들고요. 나머지들은 뭐 다 맞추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되기는 하네요. NC가 우리를 속이진 않았네요. 근댐 1이 경험치 3, 4% 정도로 비교하는 게 맞다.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거지? 자, 일단은 저스트 이뚜형 제 능지 확인? 저 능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예, 예전 데이터를 이야기해서 요즘이랑 맞지 않았던 것 뿐이지 요즘 데이터로 본 거 계산 한번 잘 해보시고, 예, 다음부터는 근데 좀 이런 무례함은 좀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어디 가서 이러면 뺨 맞아요, 형님.
자, 일단은 오늘 좀 유익한 시간이었죠, 여러분들. 저스트 이뚜 형님 때문에 이런 댓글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의 피드백 항상 정말 겸허하게 받아들이고, 혹시나 내가 또 놓친 부분 있을까, 실수한 부분 있을까, 다시 한번 제 자신을 재정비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이에요. 오늘 뭐 그냥 방송 재밌자고 저스트 이뚜 형 약간 좀 깐 것도 있긴 있지만 좀 애교로 봐주시고요. 이분도 제 방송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. 예, 저 영상 한 번이라도 봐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오해하셨던 부분이 있으니까 오해가 풀리셨다면 앞으로도 좀 자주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빠른 정보 그리고 보다 더 정확한 정보 만나보시고 싶으시다면 알람 설정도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좀 유익했으면 좋겠네요, 형님들. 감사합니다.
Music keeps me.